딱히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눈이 오는 것도 아닌, 그렇다고 막 화창한 것은 또 아닌 평범한 날. 그런 나날들이 평화롭게 이어지길 바라나 현실은 그리 녹록치 않았으니 요즘 들어 원신이 조금 아파요. 비단 최근에 있었던 사건들 뿐만 아니라 3.3에서 4.1까지 한정 5성 역해가 아예 없었던 일명 남캐러쉬가 계속되는 와중에 백출이나 리네 같은 경우에는 다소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이 기회에 말하는 거지만 저는 진짜 별 생각 없습니다. 증거는 이 친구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3.5 버전에 데이아를 상시로 출시함과 동시에 성능까지 바닥을 치는 바람에 기존에도 존재했던 남캐와 여캐의 성능 차별 논란이 불거지게 되었고, 이는 만능 딜러인 느비예트의 출시로 절정을 찍게 됩니다. 일러스트레이터 논란이나 게임사의 소통 거부 등 여러가지 문제가 제기되어서 최근에는 말이 더 많아졌더군요. 다만 이번 신캐로 출시된 나비아는 나름 성능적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출시할 여캐들이 잘 나와주기만 한다면 어느정도 사그라들 여지가 충분했습니다만 새해부터 좀 크게 터졌습니다. 저는 호요버스 공식 크리에이터 딱지를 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다루지 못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말한 것만 해도 매우 빨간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무모한 행동을 하면서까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거의 원신으로만 채널을 성장시키지 않았습니까? 말이 원신 유튜버지 사실 보치씨라는 사람은 원신에 기생하고 있다고 표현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신의 여론이 조금 안 좋아지거나 시기적으로 컨텐츠가 많이 없는 상황일 때는 제 밥벌이도 같이 곤란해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요 한 달 들어서 구독자 상승이랑 수익이 과장 조금 보태서 반토막이 난 상태고, 또 심지어는 새해부터 구독자 10명이 떨어지기까지 하더군요. 그래서 뭔가 다른 게임에 손을 대보려다가도 알고리즘이 걱정되고, 그렇다고 채널을 하나 더 파자니 기존 채널에 좀 소홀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생각이 많아지는지라 오늘은 약간 원신이나 유튜브 이런 일들을 잠깐 뒤로 밀어두고 최근에 다시 복귀한 로스트아크에서의 일상을 좀 공유하면서 약간 그 거시기 뭐야 리프레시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두서없이 그렇게 말하면 또 의미 전달이 힘들 것 같아서 원신이 어떻니 상황이 안 좋니 감정에 호소해보았습니다. 서론이 되게 길었네요. 가벼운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대충 넘길 수도 없는 노릇이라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치씨의 로스트아크 일기 지금 시작하도록 하죠. 로스트아크! 스마일게이트에서 운영 중인 MMORPG 장르의 온라인 게임으로 2018년 말에 시작하여 벌써 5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서비스를 이어가고 있는 나름 신세대 RPG입니다. 오픈 당시에는 대기열로 논란까지 생길 정도였으나 컨텐츠의 부재로 달아올랐던 열이 갑작스럽게 식어버렸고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꽤 어두운 시기를 보냈던 로스트아크였으나 메이플의 확률 조작 논란이 아주 크게 터지면서 RPG 이주 대란이 발생하였고, 때마침 로스트아크가 완성도 높은 최종 컨텐츠인 군단장 레이드를 빠른 템포로 무섭게 업데이트를 했던 시기인지라 게임 자체의 평가도 점점 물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오픈 이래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겪게 됩니다. 메이플 때문은 아니지만 저도 당시 로스트아크 특유의 광신도스러운 게임 분위기에 흥미가 생겨서 스토리만 그냥저냥 보면서 천천히 즐길 생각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그 생각은 3일 만에 박살이 났지만 말입니다.
가라!
그렇지! 그렇게 로아에 푹 빠져버린 채로 반년이 지난 시점, 나에게 수많은 즐거움을 선사해주었고 또 그 시절 그 순간만 느낄 수 있었던 감정들을 선물해준 이 게임을 접었습니다. 이유야 여러가지 있는데 일단 세 번째 군단장 레이드인 광기군단장 쿠크세이튼이 매우 악랄한 방식으로 설계되었다는 점, 아이템 레벨 1490이라는 당시에도 살짝 어정쩡한 스펙으로 매번 쿠크세이튼의 try를 실패하다 보니 여러모로 의욕이 많이 꺾이고 있던 시점에 몽환 군단장인 아브렐슈드 레이드가 출시됩니다. 무려 6관문으로 이루어져 있는 데다가 그 내용은 연대 책임 성향이 매우 다분한 유경 레이드였고 이미 쿠크세이튼에서 지칠 대로 지친 제 영혼은 6가지나 되는 공략을 전부 정독하며 공부하고 외워서 레이드에 도전하는 행위 자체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쪽팔려서 좀 거창하게 말했는데 그냥 힘들어서 접었어요. 나는 나 때문에 try를 실패하는 것도 저 새끼 때문에 try를 실패하는 것도 싫다. 거기에 레이드 한번 하는데 몇 시간이나 되는 공략을 보고 전부 외워서 숙지한 상태로 게임에 임하는 것도 별로다. 그냥 로아 자체가 안 맞았던 거죠. 레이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제 성향은 그와 거리가 멀었고 그럼에도 재질이 부드럽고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는 이유로 맞지 않은 옷에 팔다리를 쑤셔넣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도중에 복귀할까 생각이 들어도 try 때는 패턴 외운다고 스트레스 받고 그게 숙련이 되면 미숙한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악의 굴레가 떠오르니 도저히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결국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아크라시아에. 아, 꺼꺼꺼. 맞지도 않는 브금을 들고 왔어. 슈퍼 모코코 익스프레스랑 카멜로드라는 걸 동시에 진행한다. 근데 지금 그게 끝나기 직전이다. 네가 로아에 복귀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지금 시작해야 한다. 지금이 적기다. 세상 호들갑 근들갑은 다 떠는데 그걸 또 흘려듣지 못하고 복귀를 했죠. 그런데 2년이라는 세월은 강산도 변하게 한다지만 그래도 나름 중위에서 중상위권을 달리던 1490이라는 아이템 레벨이 이리도 하찮아졌던가. 이벤트로 주는 점핑권 하나에 강화 몇 번 누르는 걸로 도달할 수 있는 뉴비 중에 상뉴비 스펙이 되어버린 가딩가딩. 아이고 제대로 바빠지겠구나. 슈모이 카멜로드라는 지원 이벤트를 활용하면서 본캐 레벨을 우선적으로 올리되 1400에 머물러 있던 부캐들까지 신경 쓰면서 분주하게 움직인 지 어언 두 달. 1593레벨이 된 저는 과거의 악몽에서 벗어나 쿠크세이튼의 허리를 제대로 휘게 만들었습니다. 전혀 성장하지 않았구나 쿠크세이튼! 쿠크세이튼 지금 가버림. 자, 몽환 군단장인 아브렐슈드까지는 어느정도 익숙한 친구인데 질병 군단장 일리아칸은 저에게 있어서 매우 생소한 친구입니다. 일리아칸 첫 try를 간지 벌써 두 달이 되어가는데 클리어 경험이 대략 6번에서 7번은 되니 반 정도는 숙련이 되었다고 해도 무방하겠죠. 바로 반속팟을 들어갑니다. 로스트아크는 여러 직업이 존재하는데 제 직업은 롤로노아 조로 뺨치는 3도류의 블레이드입니다.
그리고 블레이드라는 직업 안에서도 스타일이 두 가지로 나뉘는 직업 각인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스택제로 강력한 한방딜을 꽂아놓는 버스트와 지속적으로 묵직한 일반 스킬들을 때려넣는 잔재된 기운, 이 둘 중에서 저는 후자인 잔재 블레이드를 선택했습니다. 예전이라면 모를까 지금은 딜링도 인식도 효율도 버스트가 훨씬 좋은데 왜 잔재 블레이드를 고집하고 있을까? 구간이 명관이라 늘 먹던 게 맛있는 법이라지만 그렇다고 퉁치기에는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마 저는 부정당하기 싫었던 겁니다. 고작해야 반년이지만 7달, 200일이 넘도록 쌓아온 그 시간들이 결코 헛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소한 0tier보단 익숙한 1tier를 고르는 게 나았고 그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지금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저 자기만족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긴 하나 우리 모두가 그래서 게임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2년이라는 시간을 지나 녹슬고 희미해져 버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내재되어 있던 잔재된 기운을.
모두 힘을 내세요. 지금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
그렇게 저는 8인 레이드에서 잔혹한 혈투사 무려 29%의 딜지분을 얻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수치에 당황스러움을 안고 2관에 진입했으나 저를 당혹해 하는 요소는 아직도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160줄 로악기 패턴. 빨간 빛을 내뿜는 몬스터를 피해 저기 있는 빛나를 해골을 들고 뛰어다니면 되는 기믹으로, 그렇다고 해서 빨간 빛만 주시하고 있으면 나 무섭지! 초록색 관종 친구가 공포를 겁니다. 이렇게 되면 보통은 죽습니다만 꺾이지 않는 마음이 발동됩니다. 잠깐! 꺾이지 않는 마음이란! 언제 생긴 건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로스트아크는 레이드에 익숙치 않은 뉴비들을 배려해서 그 레이드를 10번 클리어할 때까지 프로키온의 가호라는 것을 내립니다. 이것을 지니고 있으면 받는 데미지가 경감하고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효과를 받을 수 있으며 1회에 한정해서 죽음에 이르는 피해를 받아도 부활을 시켜준다는 사실. 다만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공포에 걸렸기 때문에 빠르게 리트를 박습니다. 로아키 패턴을 지나 야무지게 딜링을 박다 보면 랜턴 패턴이 나옵니다. 붉은 랜턴이 발하는 빛에 오래 노출되면 석화에 걸리기 때문에 일리아칸 그림자에 꼭 붙어 있어야 하는 생존 기믹으로 이관에서 제일 자주 터지는 구간입니다. 그렇게 생존에 성공했다면 이 이후로는 지금까지 나왔던 각종 짤 패턴과 기믹이 반복됩니다. 열심히 딜링을 넣어서 일리아칸의 체력을 0으로 만들었다면 마지막 기믹이 시작됩니다. 일리아칸 머리 위에 뜨는 저 표시는 부위 파괴를 하라는 뜻입니다. 정말 어마무시한 부위 파괴 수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에스더 스킬 실리안과 파괴 폭탄, 각종 파괴 스킬들을 몰아서 사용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 방향에서 카운터까지 쳐야 하는 나름 까다로운 기믹이죠. 이런 9시에서 카운터를 치지 못하고 있군요. 내가 칠게! 다행히 저는 죽지 않았으나 제가 쳐야 하는 방향에서 다시 한번 카운터가 나옵니다. 내가 칠게!
기사는
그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한 무능 딜러로서 2관이 마무리됩니다. 결과창을 보시면 그래도 무력과 배템 전용으로 MVP를 먹었습니다. 건슬이 밑줄 자녀를 띄우시면서 제가 무능하다는 것을 방증하셨군요. 저에겐 프로키온의 가오까지 있는데 말입니다. 뭐 져버린 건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실패는 그냥 실패가 아닌 안되는 방법 하나를 알아낸 것. 실패의 요인을 찾아 그것을 극복하려는 건 좋으나 거기에 집착하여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제 스승님께서 항상 강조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잘해보자고 다짐하며 무거운 발걸음으로 3관에 입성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믹입니다. 네 방향에서 날아오는 레이저를 막으면서 일리아칸에게 무력화를 넣어주면 되는데 중간에 떨어지는 이 단두대에 조금이라도 스치면 즉사합니다. 단두대인데 단 한 대만 맞아도 죽는군요. 하하하하. 다음 기믹은 이어달리기입니다. 방금 뭐였냐? 이 보라색 줄을 일리아칸에게 붙이고 두 방향에서 나오는 레이저를 막으면서 무력화를 넣으면 되는 기믹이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쇠락의 의식. 한시 쪽에서 나오는 브리핑에 따라 레이저로 별 모양 혹은 육각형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 이 경우에 별이라는 브리핑이 떨어졌으니 천천히 만들어 볼까요? 저도 많이 느렸으니 남 탓은 할 수 없겠죠. 분위기가 험악해지기 전에 빠르게 패턴을 넘겨야 합니다. 이번에도 별입니다. 아까보다는 빠르게 완료했으니 느긋하게 기다려보죠. 자, 험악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도파민이라는 걸까요? 원신을 할 땐 느낄 수 없는 희열감이로군요. 이번엔 육각입니다. 직전에 험악한 분위기와 낌새로 보건대 이번에도 실패한다면 레이드가 중단될 것이 뻔한 상황. 여기서 터닝 포인트를 한번 만들어준다면, 이런, 한 바퀴 더 돌렸군요. 터닝 포인트가 아니라 터닝 슬래시를 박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젠장? 알고 보니까 내부에 있던 사람이 뿅 하고 튀어나오면서 거기에 있던 사람이 상호작용을 하다가 내부로 가버린 겁니다. 어리둥절한 도아가씨는 황급히 내부에서 빠져나와 못다한 석상 기믹을 하려고 했지만 이미 완성되어 있었던 거죠. 아, 어찌 이리 비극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역시나 예상대로 한 명이 중단을 누릅니다. 야호! 당혹스럽게도 레이드 진행이 중단되었습니다마는 로스트아크에는 관문 저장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 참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익숙한 닉네임도 하나 보이니 빠르게 신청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반갑게도 이쪽 역시 기억해주는군요. 시작해볼까요? 레이저를 막으면서 동시에 무력에 무력에 무력을 넣어주면 완벽하게 기믹 파괴가 됩니다. 빠르게 진행하시죠. 보라색 줄을 일리아칸에게 붙이고 무력에 무력에 무력! 자, 쇠락의 의식입니다. 버스트와 다크악셀의 피면으로 airborne을 무시해주시고 무력화를 성공합니다. 동시에 별이라는 브리핑이 떨어졌군요.
기믹 파괴! 이제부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패턴을 피하면서 일리아칸을 몰아붙이는 것만이 남아있죠. 잔재된 기운에 쉴 새 없는 지속딜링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아까와는 차원이 다른 쾌적함. 지금까지 숱하게 실패해왔던 오늘은 어제가 되고 그저께가 된 지 오래입니다. 다음에는 잘해야지, 내일은 성공해야지의 내일은 오늘이 되어버렸으니 언제까지고 머뭇거릴 수는 없는 노릇이죠. 조금 더 위로 올라가고자 합니다. 산에서 살든 바다에서 살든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는 새는 아름답게 자라는 법이니까요. 매주 일어나는 일이지만 매주 새로운 일상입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원신 유튜버라고 원신만 하지는 않습니다. 얘의 반응이 생각했던 것보다 꽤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2탄 느낌으로 준비해보았는데 어찌 로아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즐길 수 있는 영상이 되었을란가 모르겠네요. 세상에 재밌는 게임이 많습니다. 정작 원신 유튜버라는 인간이 할 말인가 싶지만서도 가끔은 원신이 아닌 다른 게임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